네.
자는 어떻게 하면 되나?
자는 일단 그 선을
그냥 그 선만 끈데 쓰잖아.
네.
그러니까 컴퍼스가 컴퍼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원 그릴 때. 그 이렇게 그 다리 있고 한쪽은 실, 한쪽은 연필 있지 않나요?
그 뾰족하게 생긴 부분을 핀이란다 이가. 그리고 뭐 이쪽에 연필이 꽂아져 있잖아. 그러면 보면 요 길이지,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길이 맞나? 그러면은 핀이 꽂혀져 있고 이래 돼 있는데 요걸 이제 회전을 시키면 어떻게 되나?
어, 원이 원이
뭐가 만들어지는 꺼질까 이가. 여기 보면 요게 이제 뭐가 되는데 반지름, 반지름 역할을 할까 이가.
반지름.
그러니까 어떤 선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지만 원을 싹 그려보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요게 반지름이 된다. 알겠나?
네.
그 원의 또 특징이 뭐지? 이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 거리들이 다 어떤 다 같다고.
어,
이, 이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다 같을까 이가.
네.
그러면 한번 해보면 여기에 뭐냐면은 선분 에이비가 있다고.
네.
여기에 뭔데 이게 원본에 이렇게 딱 돼 있다고. 그러면 이쪽에 공책에다가 요 길이를 똑같이 뭔데 옮겨 볼 거라고. 알겠어?
네.
그러면 맨 처음에 어떻게 하는데 자로 있잖아. 자로 직선을 끊는다고. 이때는 뭐가 필요할 것 같은데?
선을 그어.
자가 필요할까 이가.
네.
자로 어떻게 하겠, 하겠다는 건데 자로 이렇게 쭉 끄겠다 이 말 아이가.
네.
근데 우리의 목적은 뭔데? 그냥 이 선분 끊는 게 목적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와 똑같은 걸 여기다 옮겨보겠다 이 말이거든.
네.
그럼 일단 선을 끈 다음에 맨 처음 일 번 P를 갖다가 이렇게 기준점을 이렇게 찍는다고. 그러면은 콤파스 가지고 어떻게 하는 콤파스 가지고 이렇게 콤파스 갖고 이렇게 제, 제재.
네, 쌤, 저 질문 있는데 이거 이거 그냥 자로 세고 갖다 끄면 되지 않아요? 왜 굳이 컴퍼스를 써서?
그러니까 작도한다고. 자로 그 뭐고 눈금으로 하면 자면은 눈 착시 효과에서 약간 좀 틀릴 수가 있다고.
아,
알겠나? 콤파스로 요 길이를 잰다라는 이런 표현을 쓴다고. 알겠나? 요 콤파스를 들고 여기로 와가지고 그대로 뭔데 요쪽에 뭔데 핀을 갖다 고정을 시키고 콤파스 그대로 요, 요각하고 똑같이 뭔데 여기 와가지고 뭔데 이거 하겠다고. 가만히 대기보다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원을 삭삭 꺼야 된다니까.
네.
그럼 요 직선하고 교점이 있을까 아이가?
네.
그래, 요 길이는 뭐하고 길이가 똑같다니까.
아, 네.
어?
네.
그럼 요 점을 뭐라 하겠다고? Q를 하겠다고.
네.
알겠나?
네.
콤파스 드러내면은 뭔데 요 길이가 똑같다니까.
네.
그러니까 원, 오, 각이라는 도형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반직선 두 개하고 출발점이 똑같은 반직선 두 개. 뭐라고? 출발점이 똑같다고.
네.
출발점은 같다고. 자, 뭐냐면은 O지.
네.
요 뭔데? 오에이 방향, 오비 방향. 반직선 어떤 거 두 개인데 오에이 뭔데? 이렇게 써야 되겠지. 요 된 거 어떻게 써야 되는데? 오비 이래 될까 이가?
네.
맞나?
네.
<coughs> 그러면 반직선 여기 출발점이 O로 똑같네. 맞지? 이거 이 도형을 뭐란다고? 각이란다고.
네.
요 놈은 뭐라고 한댔지?
각의 크기.
각의 크기란댔다 이거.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도형을 이쪽에다가 각이란 도형을 여기다 옮겨 보겠다고. 알겠나?
네.
그 여기에는 준비된 게 뭐냐면 그냥 반직선, 여기 준비된 건 반직선이 하나 여기 준비되어 있다고. 반직선. 반직선 어떻게 준비되어 있냐면 점이 찍혀 있고 Q 방향으로의 뭔데 반직선이 하나 도형이 있다고. 잊지 말아야 될 건 다시 뭐 하겠다? 요 각이란 도형을 이쪽에 옮기겠다고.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일치하게. 알겠어요? 그럼 <coughs> 자, 이제 <coughs> 첫 번째 시작해보자. 어떻게 하는데? 여기서 보면 O를 중심으로, 이거 뭐라 되어 있노? O를 중 적 그린다 이 말이야.
오를 조금 적당.
콤파스로 그리겠지. 콤파스로 어떻게 하겠다는 건 콤파스로 적당하게 벌려가지고 크게 원을 그리려는데 했다 이가.
네.
그건 뭔데? 원을 그리려면, 근데 원을 갖다가 완전히 한 바퀴 돌리는 건 아니고, 원을 한 바퀴 돌리는 건 아니고, 그래가지고 보면은 여기에 삭삭삭 돌리다 보면 뭔데 여기 만나는 점 있지. 여기도 만나는 점 있잖아. 맞나? 요 점을 뭐라 하겠다는 건데, 요 D를 하고 요 점을 뭐라 하겠다는 건데 C를 하겠다고.
O C C.
그 책에는 어떻게 보통 문제는 어떻게 했냐면 이 전체 원을 그리지 않고 여기 삭삭 여기, 여기, 요 부분만 일부분 이렇게 그림 표시가 있다니까. 요 표시가 이렇게 있다니까.
그렇군요.
맞나? 그러면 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원을 그래가지고
응.
여기 핀 꽂아 가지고 여기 그대로 여기 여기 있는 콤파스 그대로 여기 가져오겠다고. 이 각도는 어떻게 했는데 벌어진 정도는 같겠지. 뭐라고? 요거 두 개 벌어진 정도는 같다니까. 콤파스 여기 벌어진 정도, 벌어진 정도는 같다고. 됐나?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어, 선생님 여기 점 찍혔는데요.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한다고? 원을 삭삭삭 그린다니까.
아,
알겠나? 그럼 교점이 생길까 아이가? 이 교점을 뭐라 하겠다는 건데 X, X를 하겠다고.
어, X.
맞나? 근데 이제 원을 똑같은 원을 갖다 이 중심대가 여기 싹 지나가게끔, 여기 지나가게끔 어떻게 하겠는데, 원을 그리면 이래 될까 아이가?
네. 네.
당연히 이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고, 맞나?
네.
뭐 요 길이도 요 길이도 같지.
네.
됐네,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잘 봐라. 그 다음에 이제 하, 하는 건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있지. 여기까지 이쪽에다 써보자. 이제 요 도형이 지금 여기가 B가 돼 있고 A가 돼 있는데, 이제 원하고 만나는 점, 원하고 만나는 점이 지금 뭐라 돼 있는지 C가 돼 있고 D가 돼 있거든.
네.
그 다음에는 콤파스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콤파스 가지고 어떻게, 콤파스 가지고 여기하고 여기 뭐냐면은 요 길이를 잰다고. 요 길이를 벌린다니까. 각도를 유지한 채 콤파스를 여기 한쪽은 핀을 꽂고 한쪽은 연필 꽂아가지고 삭삭삭 좀 그린다고.
네.
콤파스는 무조건 뭔데 원을 삭삭삭 그릴 수가 있고, 요 길이를 재가지고 원을 삭삭 그리면 이렇게 끌까, 여기 원이 끌까 이가 맞지? 콤파스 갖고 여기 잘 거면은 뭔데 요 크기하고 똑같이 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핀을 여기 꼽는다니까.
핀을 여기 꽂아가지고 있지. 요 콤파스 그대로 가져오니까 맞나?
네.
사삭 꺼일까 이가? 요 길이 그대로 요 핀을 갖다가 요 X에다 꽂아가지고 그러니까 교점 생길까요? 교점. 아니, 콤파스를 가지고 여기를 잰다니까. 콤파스 가지고. 어? 콤파스의 반지름은 뭐라고 해야 되겠는데 씨디라고 해야 된다고. 이 콤파스의 반지름은 뭐 씨디아이가 맞나?
어,
요 길이 되게끔 씨디를 반지름 씨디 될까요?
네.
이 콤파스를 가져와가지고 뭔데 여기다 꽂아가지고 있지. 원을 그리면 교점 생긴다고. 맨 처음에 그린 원하고 교점 생기니까 요 점이라니까.
네.
요 점.
음.
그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하는? 요 꺼준다니까 이거. 그러면 뭔데? 각이 그대로 옮겨졌다니까. 일 번 어떻게 하는? 일 번. 자, 다가 여기 옮겨줄 거거든. 일 번 어떻게 한다? 콤파스를 여기다 핀을 꽂아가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려준다고. 그러셨지? 다시 이쪽에다. 요게 이제 원본이다. O, B, A 이게 원본이다.
이.
아, 요, 요 점은 이제 원본이니까 뭐가 돼 있냐면은, 아, 이게 원본이지. 요거 이제 공책에 그릴 거라고. 일 번 어떻게 한다고? 직선 하나 꺾고 뭔데 한 점을 P를 한다고.
네.
그럼 요쪽으로 다시 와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어.
콤파스로 뭔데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려주고 교점을 뭐라 하겠다는 건데 C를 하고 교점을 이 D를 하겠다는 거 아이가? 맞나? 그럼 요걸 그렸던 콤파스를 그대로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데 핀을 P를 꽂아가지고 그대로 그려주겠다고.
네.
어? 요, 요 원을 그렸던 콤파스 그대로 이쪽에 가져오겠다고. 됐네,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노? 콤파스 하나 가지고 어떻게 하노? 콤파스 하나 가지고 여기하고 콤파스 가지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뭔데 재준다니까. 그러면 요 길이를 재주는 거라니까 콤파스가.
네.
그럼 한쪽에 핀이 꽂혀 있고 이거 원을 그린다면 어떻게 되겠나? 이렇게 생겼을까 이가?
네.
알겠나? 그럼 반지름을 씨디라는 표현을 쓴다니까.
네.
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가 요쪽에 뭔데 요 점을 갖다가 뭘 했냐면은 X를 하고, 알겠어?
네.
그대로 요 콤파스 요쪽 그대로 가져올 거라고. 가져와 가지고 어떻게 한대? 이래가지고 뭐 원을 사삭 그어줄 거라니까. 이 점은 뭐라 하겠다는 A 점을 갖다가 Y를 하겠다고.
교정. 네.
그러면 맨 마지막은 뭔데 P하고 뭐 요걸 갖다 이어주겠다고.
손을 들어요. 네.
그럼 각도가 완성이 되잖아.
네. 아, 선생님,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어, 알았다. 자, 알겠나?